자, 우리 그리스도의 새 영을 처처에 불어넣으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했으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을 우리 영혼 속에 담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도가 안 되는 걸까? 구원을 몰라서 그래요. 구원을 알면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니고데모라는 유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없고 거듭남의 역사가 없다. 물이라는 말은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가 되어져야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다. 구원받은 자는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힘을 체험을 해야 됩니다. 기도가 안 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도는 모든 것입니다. 기도는 가장 정확한 과학 중의 과학이요, 영적 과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는 영적인 사실을 믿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왜 우물가의 여자가 그렇게 일평생 하나님을 그렇게 잘 믿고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6번씩이나 결혼을 해야 되는 그런 운명에 살았는지, 야곱의 우물가에 가서 매일 예배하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은 인생의 응답 한 번을 받을 수도 없을 뿐 아니라 그냥 끊임없이 혼란 속에 육신적 삶은 다 무너져 버리고 현재 살고 있는 지금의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라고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진단을 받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영적인 사실을 믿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영적 사실이 뭡니까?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영적인 사실부터 인정을 해야 돼요. 구원을 뭘로 받느냐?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기도는 뭐냐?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것. 그래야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기도할 때마다 악령과 흑암의 세력이 꺾인다라는 걸 여러분이 믿어야 돼요. 믿지 않아도 그냥 말씀으로 따라서 시작을 해보세요. 그렇게 기도를 계속하면 영적인 것과 육적인 사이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과 기도의 힘을 체험하게 돼요. 이 말 진짜입니다.
꼭 해보세요. 다윗도 그렇게 기도를 했다고 17편 7절과 15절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에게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성령께서 움직이시는 주여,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나게 된다. 어떻게 나타나느냐? 15절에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의로운 중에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얼굴을 뵌다. 깰 때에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족합니다. 언제나 그리스도로 기도할 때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족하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여러분 몸에서 빠져버리면, 구원을 빠져버리고 구원을 상실해버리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창세기 3장 하나님 떠나게 만든 그놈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혼란만 가중되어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에 광채가 비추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이라. 구원을 모르면 기도를 모르고, 기도를 모르면 구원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자가 돼서 힘들고 피곤하고 짜증나고 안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불신자들한테 무시를 당하고, 심지어 어머니들이 젖발려 키운 자녀들까지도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맞박에 땀이 나면서까지 자녀들을 사랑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새벽잠 그 꿀맛도 한번 맛보지도 못하고 돈 벌러 다니다가 어느 날 자식한테 뒤통수 맞는 그런 비열한 인생을 전락합니다. 이것처럼 피곤하고 슬픈 운명이 어디 있겠습니까? 구원 간단합니다, 여러분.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라는 말은 그가 나의 참 왕이신데 나에게 명령을 하셨다. 마귀의 일을 멸하시라고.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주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나 혼란을 갖지 말고 즉각 즉각 하나님의 나는 자녀라는 것을 인정하고 마귀의 일만 멸하면 계속 구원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속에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영광이요, 광채요, 빛이라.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떤 어설픈 자리에 있어도 여러분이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기름 부으심의 비밀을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셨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 되어지는 권세를 주셨음이니라. 구원의 확신 가진 자들에게 볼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네가 먼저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인도의 확신. 하나님이 나를 자녀이기 때문에 인도하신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나니 너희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는 자가 됐다. 기도 응답에 확신을 가져라. 모든 것을 나는 너희들에게 주기로 작정되었다. 이런 엄청난 구원 속에서 있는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지 않으니까, 믿지 아니하니까 기도를 모르는 겁니다. 이사야 43장 25절을 들여다보세요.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사죄의 확신. 여러분만 기억하고 있어요. 왜? 마귀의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마귀는 여러분 몸에서 참소하는 자잖아요. 어디서 둥실둥실 떠돌아다니면서 참소하는 자가 아니라 여러분 몸뚱아리에서 참소해요. 죄인이라고. 누가 죄인입니까? 안 믿는 자가 죄인이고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지. 진짜 여러분, 이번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똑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시오. 여러분 정말 지구상에 여러분들처럼 멋있고 위대하고 멋진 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죄를 도말하기 위하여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대속주가 되시잖아요. 대속물로 여러분을 섬기려고 대속주로 오셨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하여 언제나 싸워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이 세상에 승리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절대 패잔병이 될 수 없어요. 이사야 62장 6절부터 12절에 보니까 너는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라, 하나님의 자녀라고 머리를 들어라. 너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네 위에 영광의 하나님의 빛이 계심을 너는 믿어라. 너를 위하여 싸우시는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어라. 뱀의 머리를 박살낸 만왕의 왕 그리스도를 믿어라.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느니라. 누구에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자녀로 기도를 계속하면 영적인 것과 육적인 사이에 드디어 놀라운 변화들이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뱀의 머리를 깨뜨리라는 말이 진리 중에 진리예요. 모든 생각들을 사로잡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는 복종시켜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면 모든 걸 응답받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했다. 사탄의 울부짖는 소리를 언제나 자기는 사로잡아 박살냈다. 여러분 그렇게 해요. 여러분 몸에는 고발자가 있다니까. 고발자가 기도하지 못하게, 확신이 없게 살게 만드는, 구원받은 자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게 하는, 응답을 모르게 하는 사탄, 사죄의 확신을 끊임없이 갖지 못하게 하는 사탄. 언제나 우리는 승리의 발걸음을 걷고 있고 승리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게 하는 사탄. 이놈이 내 몸뚱아리에서 울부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 뭔지도 모르고 기도가 뭔지도 모르고 그래서 다 모르고 그냥 무기력과 무능으로 사는 겁니다. 그걸 기독교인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그러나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헛소리, 잡소리, 개소리를 끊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기도와 이삭의 기도와 야곱의 기도를 통해서 사대체 요셉은 어떻게 기도를 했을까? 노예의 신분 속에서 그냥 임마누엘 그 자체를 누려버렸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언약의 꿈을 꾸는 자, 언약의 비전을 가진 자, 언약을 약속으로 붙잡은 자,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임마누엘로 누렸어요. 그의 주인이 불신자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러분의 불신자 남편이, 불신자 자식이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구원을 어떻게 누리는가, 구원을 어떻게 신나게 즐기는가, 구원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는 거예요. 내 몸뚱아리 전체에서. 근데 여러분은 매일 마귀가 울부짖는 소리로 얼굴형을 가지고 있어요. 차 조심해라. 여보 오늘 일찍 들어와. 한눈 팔지 말고. 그런 말만 하니까 한눈을 팔지. 얘들아 차 조심해라. 그러니까 차만 보면 늘 시달리는 거야, 애가. 그래서 차에 받쳐 죽는 거예요. 마귀가 하는 말을 그냥 숑숑숑숑숑 나와. 구원을 모르고 사는 것은 모든 걸 다 상실하는 거예요. 가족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디발은, 불신자는 요셉 몸뚱아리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드디어 또 더 진보됩니다.
이제는 아예 통째로 그 모든 재산을 다 맡는 자가 돼버렸어요. 회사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또 뭐예요? 불신자 집에까지 복을 내리시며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영향을 주는지라. 하나님을 여러분 거짓말장이로 여러분이 지금 만들고 있는 것부터 회개해야 돼요. 내 몸에서 개소리하는 이 마귀의 머리를 좀 깨뜨리세요. 그러면 변화가 오기 시작한다니까, 여러분 몸에. 그래서 창세기 45장 4절 5절에 요셉 몸뚱아리에 상처가 있는 줄 알았더니 그는 상처를 가지고 살지 않았잖아요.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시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보세요. 형들의 생각하고 요셉의 생각이 달라요. 왜 과거로 잡혀가지고 왜 내 앞에서 지금 한탄하고 근심하고 시달리느냐? 착각하지 마라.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심부름을 했을 뿐입니다. 상처로 살았습니까? 요셉이? 여러분들은 상처 좀 있다고 일평생 상처의 얼굴로 살잖아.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이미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 다 끝냈는데 이 세상에 자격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기도를 드리면 된다. 흠을 찾지 못한다. 하나님도. 왜? 내가 입술로 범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 앞에 못하는 그것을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7편 4절 5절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사람의 행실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으며. 말씀 따라간다 이 말이에요. 포악한 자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말씀 따라가며 기도하면, 사탄의 머리를 밟으면 어느 날 변화의 몸이 온다. 기도를 계속하면 영적인 것과 육적인 사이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 믿으라니까요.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다. 우리를 늘 따라오시는 그 하나님을 불렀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불렀다. 그렇게 부를 수 있어요? 구원을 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구원을 모르면 안 부르는 거고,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하나님을 불러싸우니, 아빠를 불러싸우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뭐예요? 들으소서. 어떻게 들어요? 7절 보세요. 그리스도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귀한 사랑을 나타나소서. 나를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흠을 찾지 못할 정도로 누리면 하나님이 지킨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가 기도가 시작돼야 그걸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겁니다. 왜 기도해야 되느냐? 성령의 역사를 네가 체험을 해야 날마다 네 몸이 변화가 되니까. 우리에게는 이제는 성령의 시간표밖에 없어요. 이제는 다 끝나버렸어요. 내가 얼마만큼 지상에서 기도 속에서 누리느냐에 따라 열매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거 하나를 놓쳐버리면 모든 걸 다 상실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얼마만큼 많이 쓰느냐에 따라서 많은 사람을 살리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명령하잖아요. 성령의 역사가 이제는 여러분에게 있어요. 너희들 곁에 있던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는 큰 유익이라. 왜? 나보다 이제는 너희가 더 큰 일을 행하게 될 것이다. 성령의 역사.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나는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네 죄 사함 받았느니라. 이렇게 안 하잖아요. 자꾸 잔소리를 해대지, 불신앙을 심어주지. 네가 왜 그러니? 비논리적인 걸 쓰잖아요. 하나님 말씀과 맞지 않는 육신적 감정적으로 일어나는 환경 앞에 속는 말을 지금 쓰고 있잖아요. 팀 사역 해준다고 하면서. 그래서 구원을 모르는 거예요. 저는 구원을 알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차이는 엄청나요. 나는 재미있게 살고 여러분은 재미없게 사는 거예요. 알아들었어요? 이제는 재미있게 살고 싶거든. 내 몸뚱아리에서 죄 권세로 장악하여 개소리하는 것부터 설설 밟아가면서 살면 라면도 맛있어요. 부어도 괜찮아요. 얼굴이 붓는다고 먹고 싶은 걸 안 먹는다. 주가 드시겠다 해라. 그래서 내 영혼을 고치는 자꾸 권세를 사용하라 이 말이에요. 다른 사람 고치려고 하지 말고 내 영혼을 고치면 춤추는 영혼이 돼요.
말씀을 따라 기도 속에 있으니 성령의 역사가 모든 것을 성취시키는 그 응답을 나는 보고 살아가는 존재이다. 그래서 이 죄에 대하여 무지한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 율법주의자들, 대제사장들한테 요팔사사를 딱 던져버리잖아요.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고 하나님을 매일 본다고 하는 그 인간들에게 예수님이 요팔사사, 요놈의 팔자로 살게 만드는 요놈, 너희는 너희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 이게 여러분 몸뚱아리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이걸 하도 안 믿으니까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셔서 진단을 해버렸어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깨트리라는 말이 이걸 깨트리라는 거예요. 내 몸에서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이놈, 이놈을 깨트리지 아니하면 일평생 종노릇하는 거예요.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거예요. 구원도 모르고 무서워서 천국 갈라고. 교회 가면 천국 간다고 하니까 죽어서 천국만 가는 줄 알고 교회를 죽도록 막 섬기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봉사하고. 이 문제 해결하지 아니하면 이 땅에서 착각 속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다가 하나님 나라를 죽어서 갔는데 하나님은 너를 도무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빠를 한 번도 못 누려보고 그놈에게 시달려서 살았으니까. 그래서 주인이 틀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못 누리면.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반드시 요팔사사의 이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너는 일평생 지옥까지 그놈하고 함께 간다. 해결 못하면. 네 몸뚱아리에서 살고 있었던 그들은 영벌에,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가지고 구원을 누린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영원한 벌, 저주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해결 안 하면. 그래서 살아있을 때 해결하라는 거예요. 이 문제. 얼마나 감사해. 나는 일어나도 그래서 감사, 물을 마셔도 감사, 커피 맛도 모르는 이 사단 대가리를 그냥 밟는데 뭐가 그렇게 많아. 근데 대가리를 안 밟고 자꾸 커피를 먹으면서 개소리를 하니까, 아니 하나님이 실컷 커피까지 볶아서 입에 들어가게 만들고 그 향을 느끼게 해야 되는데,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감사해야 되는데, 이거 먹으면 잠이 안 온다는 둥, 새벽에 일어나 봐라 너 잠 저절로 온다. 다 부정적인 거예요. 사람들이 못 누리는 거예요. 시편 17편 10절 12절에 보니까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내 몸에서 이게 솟구친다니까. 안 꺾으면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나이다. 여러분을 노려봐요. 넘어지게 만들고. 그래서 여러분이 자빠지는 거예요. 길에 가다가 계단 같은데 귀신이 확 밀어버리는 거라니까. 근데 사람들은 몰라요. 이거 지가 실수했다나 발을 접질렀다나 네 원수가 그랬다 이년아 내가 그래서. 이걸 사람들이 모르고 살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이 비밀을 잃어버리면 정말 여러분 그리스도와 1인칭 oneness 하지 아니하면 죽는 겁니다. 이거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내 몸뚱아리에 이런 것이요 딱 있다가 정보를 주면 악한 일곱 귀신이 오는 거예요. 내 몸에 있는 놈이 나가서 이제는 이렇게 이런 놈들을 끌어다가 그냥 이제 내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을 겁주는 거 아니, 이건 공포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니까. 이건 이런 것이 우리의 밥이라니까. 이런 것을 때려잡으라고 권세를 주고 권능을 주고 성령의 역사를 주고 기도를 하라고 했는데 이런 걸 안 하니까 입술에서 범죄만 저지르다가 입술에서 나오는 개소리가 악한 귀신까지 이제 떼거지로 붙어서 이제 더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의 인품, 여러분의 성품 계속 문제가 오는 거예요. 전인격적으로. 결국은 사탄이 통로가 되어지니까 영적 병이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 영적인 질병은 구원을 모르게 하고 기도를 모르게 하는 거예요. 말씀 속에 들어있는 성령의 역사를 모르니까 왜 기도해야 되는가를 모르고 정신적으로나 육신적 삶에 자꾸만 재앙을 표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짜증이 나고 신경이 예민해지고. 하나님의 방법은 창세기 3장 15절 속에 구원과 기도를, 성령의 역사를 주셨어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짊어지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분에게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의 대상을 뚜렷이 알고 오늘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최고의 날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새 영을 처처에 불어넣으라는 하나님의 절대 사도행전 1장 8절을 성취시켜 나가는 자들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가 능력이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하여 주셔서 기도를 통하여 악령과 흑암의 세력들이 결박되어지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그 하나님의 변화의 축복을 체험하기를 원하오니 오늘 시편 17편 7절과 15절이 응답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